안녕하세요. 채상욱의 부동산 심부름센터 센터장 채상욱입니다. 오늘 주제는 다른 집은 돈이 얼마나 있냐? 대한민국이 좋아하는 그런 줄 세우기 관행 자산시장에 한번 적용해보는 그런 컨셉이 되겠습니다. 12월 7일 한은이 가계금융복지조사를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가계금융복지조사를 계속 받아들이면서 제가 보는 생각은, 저는 일단 이 조사 처음 봤을 때, 물론 이게 한참 됐는데 처음 봤을 때 좀 충격을 받긴 했습니다. 어떤 충격을 받았냐면은, 저는 그 당시에 되게 중산층이라고 생각하던 때였거든요. 2010년대 중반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2008년에 제 마이너스 2천만 원의 자산이 빵원을 찍고 2010년, 11년, 12년 되면서 수중에 한 1억 얼마 있을 때, 그때 되게 중산층? 아니 중산층이 아니라 진짜 말 그대로 뭔가 서민을 벗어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3억 2,500만 원의 그 집이 있고 그 집의 대출이 2억 1천만 원이었기 때문에 <laughs> 그거랑 예금이 조금 있으니까 순자산 얼추 3억 정도 가까이 있었을 때, 그때 저는 제가 되게 중산층일까? 이런 생각이 했었거든요. 근데 가계금융복지조사를 딱 보니까 충격을 받은 게, 일단은 대한민국 가계 순자산 규모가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서울에 계신 분들의 경우에는 고가주택, 소위 10억 넘는 이런 주택들이 즐비하잖아요. 즐비하니까 막 주택 가격이 10억을 넘는 거에 대해서 어떤 충격을 잘 받지 않는데, 제가 고향에 가가지고 고향에서 이제 소위 여기 서울에 있는 주택 가격을 얘기하면서, 지금 예를 들면 뭐 송파구 어디 가거나 아니면 서초구 어디 가거나 강남구 어디 가면은 마포만 가도 아파트가 34평이 15억이야 막 이런 얘기하면은 다들 그냥 기절을 해요. 왜냐하면은 지방에서는 34평 아파트가 여전히 1억 8천인데도 많이 있는데, 그리고 그 지역 통틀어서 10억 넘는 아파트를 본 적이 없는데 그냥 여기 서울에서는 발로 채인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집값이 그렇게 비쌀 수 있지? 라고 얘기를 하면서 충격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쨌든 서울 및 경기도의 수도권에 사람들이 많이 생활하다 보니까 이런 거를 막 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자산에 대한 어떤 기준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막상 이 데이터를 처음 봤을 때는 저는 좀 충격을 받았었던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부자라는 거에 기준부터 잡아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부자는 소위 재산이 많아야 되거든요. 재산이 많아야 되는데 금액 기준으로 보면요, 재라는 거는 자산, 에셋을 말하는 거고요. 내가 뭔가 재화, 재물 이런 에셋이 많다. 그리고 산이라는 거는 이거는 플로우거든요. 이건 소득이 많다라는 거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자산도 많고 소득이 많으면은 진짜 정말 부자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근데 보통의 경우에는 자산만 좀 많은데 소득이 엄청 좀 작거나 은퇴 임박하신 분들, 아니면은 젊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소득은 되게 높은데 축적한 자산이 없는 이런 쪽도 있거든요. 그래서 둘 다 밸런스 있게 점점 이렇게 챙겨 나가는 게 사실 되게 좋은 거고, 특정 한쪽에 너무 무리하게 되면은 그것도 되게 문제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부자나 어떤 여러 통계들을 볼 때는 소득 기준으로도 보셔야지 되고, 그리고 자산 기준으로 봐야 되지, 자산 기준으로만 본다거나 뭐 소득 기준으로만 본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둘 다 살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득 기준으로 보는 거는 손익계산서고 자산 기준으로 보는 거는 대차대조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먼저 소득으로 한번 봐볼게요. 자, 소득. 아하, 보시면 우리나라 가구 소득을 보면은 가구 비율은 1에서 3천만 원대 요 밴드에 제일 많아요. 보시면은 여기 요렇게 넓어서 요렇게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쪽에 21.6%로 가장 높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게 2천만 원대에 정점을 찍었거든요. 2천만 원대 퍼센트로 정점을 찍고 그 다음 이렇게 내려가서 지금 중위소득, 전체 소득의 면적 기준으로 딱 그 중위소득이라고 하면은 5,362만 원. 요 금액이 되는 거죠. 그리고 평균 소득은 요 위아래 다 합치면은 이제 합쳐서 평균 내면은 6,700만 원 정도가 되는 건데, 이거 평균, 왜냐면 위쪽 소득이 높기 때문입니다. 위쪽이 높아서 그런 거고요. 중위는 5,300만 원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5,300만 원 정도 보면은 딱 중간 정도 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또 뭐 서울에 있는 고소득자들은 5,300만 원이 뭐 어떻게 중위소득이야 이럴 수가 있는데, 저도 2011년까지 무려 2011년 제 소득 구간 여기 있었거든요. 와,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그때 다 진짜 나는 어마어마했네. 2004년도에 삼성물산 들어갔더니 연봉이 3,100만 원이더라고요. 근데 와, 5만 인센티브랑 수당이 많아가지고 그 해에 제가 또 첫 해 이집트를 갔잖아요. 단신부임 수당 월에 막 200만 원씩 주는 거예요. 그 혼자 가니까 뭐 위험수당이다 뭐다 해가지고 그 해에 8,800만 원을 벌어버려요. 2004년도에. 지금 봐도 높은데 지금으로부터 20년 전에 8,800을 받았으니까 지금으로 환산하면은 몇 억에 육박하는 그런 연봉이네. 어마어마했네. 근데 그러고 나서 한국으로 복귀했더니 6,000대로 내려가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공공기관으로 이직을 했어요. 그랬더니 3,000대로 내려가거든요. <laughs> 나는 소득을 거꾸로 역으로 탔어. 역으로 타서 이렇게 갔습니다. 근데 이 3,300만 원대의 소득을 가지고 3년을 생활하게 되는데, 그렇게 생활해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 아, 이게 받은 만큼 나가는 게 생기니까 잉여 저축이 없더라고요. 잉여 저축이 없었고요. 그래서 제가 3년간 매우 건실한 사회생활을 했는데 실제 통장에는 돈이 한 푼도 늘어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고, 어떻게 나는 매일매일 앞으로 한 발자국씩 뭐 나아간다 그런 느낌이 돼야 되는데 계속해서 그 다람쥐 쳇바퀴 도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좀 우울증이 왔었는데 나중엔 그래도 이걸 극복해보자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 결국에는 소득을 높이기 위해서는 좀 필드를 옮겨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2011년도에 여의도로 옮겨서 애널리스트가 됐는데, 금융권이 확실히 연봉이 높더라고요. 금융권에 가니까 저는 진짜 듣보잡 애널이었는데 당시 기준으로 스타팅한 연봉이 저한테 6천만 원 준다 그래가지고 저는 3,400만 원 받다가 6천만 원 준다고 하니까 회사에 라꾸라꾸 침대 사가지고 여기서 숙식을 하면서 <laughs> 그냥 하루 종일 일하겠습니다. 이렇게 일했고요. 실제로 제가 여기 등 쪽에 좀 지방종을 제거하는 그런 수술을 2011년 겨울쯤에 했었거든요. 근데 지방종 제거도 그 칼이 들어가는 수술이니까 그 칼집 꼬매는 게 등에 한 7개를 뺐는데 그 7개 뺀 마취가 풀리는 대로 제가 막 글을 쓰고 있었어요. 막 그 다음날 그 GS건설인지 뭔지 막 실적이 나와가지고 막 글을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등 수술을 했는데 등에서 막 잔피가 <laughs> 새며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막 이렇게 써서 하니까 여기 막 식은땀이 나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옆에서 보던 다른 애널리스트가 채상욱 애널리스트 왜 그렇게 식은땀을 흘리면서 글을 쓰세요 하니까 제가 방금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지방종 7개를 빼고 왔는데 그게 마취가 풀려가지고 등이 너무 아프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니 수술한 날에 저녁에 리포트 쓰는 미친 사람이 어딨냐 이러면서 나가세요 했는데, 제가 받는 돈이 많아서 일을 해야 됩니다. <laughs> 당시 저는 그 하우스에서 제일 최저 애널리스트 가격이었는데 다른 분들은 다 억대 연봉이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봤을 때는 되게 황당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놈 미친놈인가, 그래서 채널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했거든요. 하여튼 그렇게 몸을 갈아서 일했더니 다음 해에 연봉이 9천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9천 정도 올라가니까 그때부터는 6천일 때도 많았어서 월에 100만 원 이상씩 저금이 꼬박꼬박 됐거든요. 거의 150만 원씩 저금이 됐는데 9천 정도가 되니까 월에 300씩 저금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9천만 원 정도 받으면서 월에 300씩 연 한 3,600만 원 저금을 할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는 1억 1천만 원, 그러니까 이제 또 좀 더 늘려서 저금을 했죠. 그 다음에 1억 5천만 원, 그러니까 더더욱 더 여유가 나게 월에 막 500씩 저금을 해서 1년에 6천만 원 저금을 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산이 이렇게 쌓이기 시작을 해서 그런 자산을 가지고 적당한 규모의 LTV 60%로 대출받고 집 사고 이렇게 자산을 키워왔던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애널리스트 랭킹이 올라가고 순위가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연소득이 2억 넘었다가 막 이렇게 갔는데, 제가 3천만 원부터 2억 5천 넘는 그 긴 과정을 불과 11년부터 17년까지 한 6년 동안에 걸쳐서 이거를 시연을 해봤는데, 지금은 빵원입니다. 지금 저 연봉이 없습니다. <laughs> 지금 빵원이고 없어! 지금 구글에서 돈을 받고 있는데 뭐 구글 어차피 여러분이 클릭해 주셔서 저한테 2원인가 3원 정도 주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는 돈이 안 됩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하시겠다는 분이 계시면은 저는 말리고 싶어요. 유튜브는 돈이 안 돼. 그러니까 유튜브는 뭐냐면은 그냥 명예를 위해서 해야 됩니다. 명예를 위해서 어떤 그 소명의식을 가지고 유튜브를 해야지, 유튜브를 통해서 뭐 돈을 벌겠다? 물론 돈 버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거는 어떤 뭐라 그럴까, 이게 돈이 완전 안 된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저처럼 뭐 우리나라 자산시장이 좀 안 좋다 그러면 어느 분양회사가 나한테 광고를 맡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아예 안 된다 생각해가지고 그냥 아예 그냥 선언했잖아요. 난 광고 수주 안 하겠다 이렇게 선언했는데, 그 순간 뭐냐? 여러분이 클릭해 주셔야지 저한테 2원인가 3원이 오는데, 그거는 큰 돈은 안 돼. 큰 돈은 안 되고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의 그 소득은 유튜브로는 도저히 달성할 수 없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너무 이렇게 환상을 갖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걸 경험하고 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기본적으로 소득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자산을 축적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기 시작하니까 그냥 소득만 늘리기 시작해도 굉장히 소위 말해서 부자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많은 경우에 소득이 이렇게 늘어나는 구간에 자산도 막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으면서 막 소득도 늘어나는 그런 말 그대로 진정한 찐부자, 이런 것만을 어떤 진짜 부자의 이상향이라고들 많이 생각하시는데, 그리고 거꾸로 막 부동산을 엄청 갖고 있으면 막 부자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는데요. 부동산이 아무리 많아 본들 소득이 작으면은 생활 자체가 그렇게 막 그렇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자산이 많은 것보다는 소득을 늘리는 것이 훨씬 좋다. 제가 5천만 원의 연봉 증가는 10억의 자산을 갖고 있는 거랑 똑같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연소득이 만약에 진짜 막 2억까지 간다면은 40억의 자산을 갖고 있는 거랑 거의 똑같거든요. 물론 40억의 예금이 돼 있으면 난 일 안 해도 2억을 벌지만 내가 일을 해야지 벌기 때문에 완전히 등가 교환은 아닌데, <laughs> 근데 실제 그 정도의 위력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일단 소득이 중요하다. 근데 보시면 가구주 특성으로 보면은 소득 5분위 가구, 가장 높은 소득 5분위 가구의 소득 점유율이 46.1%. 그러니까 이거 보십시오. 소득이 가장 높은 5분위 가구의 우리나라 전체 소득의 점유가 절반이라니까요. 이게 그러니까는 거의 소득도 위쪽에 엄청나게 몰빵돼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이 자산인데요. 이 자산표, 이게 진짜 저한테 충격을 줬던 표가 되겠습니다. 위에는 억원이거든요. 이 표를 보시는 방법은 순자산입니다. 순자산은 부채를 뺀 걸 의미해요. 이 부채를 빼서 보시면 마이너스 1억 원 미만, 마이너스 1억에서 0원 미만. 여기는 그러니까 마이너스인 분이죠. 순자산이 마이너스인 분. 순자산 마이너스가 가능하냐? 가능하죠. 그냥 3천만 원 신용대출 받고 주식했는데 주식이 빵원이 됐어. 그럼 순자산 마이너스 3천이거든요. <laughs> 지금 제 주변에 많은 그 30대 코인러들이 전체적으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순자산 3천만 원, 순자산 5천만 원 얼마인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경우에 보시면은 그것도 벌써 3.2%, 올해는 2.9% 정도 되거든요. 3.2%면 별거 아니겠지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 2,300만 가구나 되기 때문에 3% 정도 되면은 그걸로 벌써 70만 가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구 수가 70만이고 사실 가구 원수는 우리가 2.1명 평균이잖아요. 2.4명 평균인데 그렇게 계산하면은 70만 가구 곱하기 2.4명 하면은 인원수로는 160만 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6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런 순자산 0원 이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퍼센트 집중은 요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0에서 1억 원, 1에서 2억 원, 2에서 3억 원, 요 세 칸. 그러니까 순자산 3억 원 이하, 여기가 진짜 많이 집중돼 있는데 순자산 3억 원 이하가 22년에는 55%였고요. 그 다음에 23년에는 57%예요. 그러니까 지금 57%, 약 극단적으로 말해서 10가구 중에 6가구는 순자산 3억 원 이하예요. 그리고 10가구 중에 6가구는 순자산 3억 이하고 10가구 중에 3가구는 3억에서부터 이거 다 더하면 돼요. 요 3억에서부터 10억까지 요렇게. 그래서 얘네가 일부러 10까지로 딱 꺼놔놨는데 요 10가지가 3억에서 10까지, 10가구에서 3가구, 이들이 어떻게 보면은 실질적인 의미의 중산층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의 30% 정도 되는 게 도시 중산층 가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순자산 10억을 넘어가면은 상위 10%거든요. 여러분 상위 10%는 내신으로 쳐도 현재 변경 전 내신으로 2등급이고 그 다음에 변경 후 5등급 내신으로 하면 내신 1등급이잖아요. 그럼 내신 1등급이면은 상위 등급이고 부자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10억, 순자산 10억을 넘는 사람들은 다 부자 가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서울에 있는 영등포구나 마포구나 양천구나 뭐 용산구나 아니면 성동구나 그 이상 지역에서 25평 아파트를 완전히 갖고 있거나 35평 아파트를 대출 끼고 갖고 있는 가구들이 보면 다 순자산 10억 넘는 그런 부자 가구들이에요. 그러니까 서울 마포 살면은 부자란 의미예요. 그런데 서울 마포 사는 제 지인들한테 아무리 얘기를 얘기해봐도 그 사람들 마음은 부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부자에 대한 목표치는 순자산 상위 10%가 아니라 소위 상위 1%를 향해 있기 때문입니다. 상위 1% 순자산은 30억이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10억이 있는데 부자라고 느끼는 게 아니라 난 30억이 있어야 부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심지어 요새는 그 30억이 있어도 어떻게 사회생활을 하냐 이러면서 더 많아야지. 그 목표치가 막 50억, 100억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상위 0.1%가 70억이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보다도 높은 목표치를 삼는다는 거는 그럼 0.1%는 우리가 1%가 22만 가구니까 0.1%는 2만 가구거든요. 상위 2만 가구가 되려고 이렇게 소위 이 테이블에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걸까요? 저는 그래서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순자산 10억 이상이라는 금액은 사실 자산 기준으로 봤을 때 굉장히 큰 금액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순자산 3억에서 10억까지 요 사이에 있는 분들도 대한민국에서 평균적으로 10가구에서 3가구 정도밖에 안 되는 나름 자산이 괜찮은 그런 가구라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자산에 비례하는 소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산과 소득은 거의 대부분 비례하거든요. 근데 이게 mismatching 되면은 그것도 되게 불행한 거죠. 소득은 되게 많은데 자산 하나도 없고, 자산은 많은데 소득 하나도 없고, 그럼 되게 불행한 건데 소득과 자산은 거의 같이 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은 부자 부자 엄청나게 좋아해가지고 부자 얘기 되게 많이 하고 추구하고 이러는 건데 그 목표를 너무 무리하게 잡으시면은 우리나라에서 <laughs> 상위 0.1% 부자가 되겠다, 그거는 이제 뭐 2만 가구 안에 들어가겠다 뭐 이런 거기 때문에 그게 불가능하다 이런 게 아니라 그런 목표를 잡으시면은 불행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금액을 떠나가지고 부자라는 거는 어떤 남한테 아니면 어떤 부채 의식이 없거나 실제 부채가 없으면 부자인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런 돈에 대한 그런 추구도 좋지만 이런 테이블을 보면서 내가 어느 포지션인지 아시고 너무 무리하게만 노력하지 말라. 이 테이블은 사실 거짓말 안 하거든요. 그리고 이건 순자산이잖아요. 여기에 막 부채를 어마어마하게 쌓아가지고 자산으로, 총자산으로 이렇게 생각하시지는 마시고 늘 순자산 베이스로 계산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10억 이상 가구가 11.4%에서 10.3으로 1.1%포인트 줄었어. 왜냐? 작년에 부동산 가격 하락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쪽에서 부동산 가격에 하락이 발생하면서 10억 넘는 가구 수의 퍼센티지도 좀 줄었고요. 우리나라 전체 자산에서 80%가 부동산이잖아요. 그래서 부동산이 한 5% 빠졌다는 걸 전제해가지고 이렇게 표시한 거고, 아마 올해도 부동산 가격은 연말 되면은 좀 시장 가격 평가를 조금 받겠지만 작년 하반기에 하락률이 4%로밖에 기표가 안 됐거든요. 실거래 지수는 22%였는데 작년 하반기에 지수 하락률은 4% 정도밖에 안 돼서 올해 말에도 지수 기준으로는 조금 내려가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24년에도 마이너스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본 글은 더 긴데요. 뭐 길게 쭉 얘기해 본들 이제 결국에는 점유율 얘기하고 그 다음에 소득 기준 1에서 5분위 얘기하고 자산 기준 1에서 5분위 얘기하고 그런 식으로 갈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다른 그런 추가적인 내용들은요 좀 굉장히 많이 썼어요. 굉장히 많이 썼는데 근본적으로 이런 그 가계금융복지조사의 <laughs> 컨셉은 결국에는 한국 가구들을 다 소득과 자산으로 이렇게 줄을 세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보기에 따라서 기분이 좀 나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성과가 있는 사람들은 봤을 때 좋을 수도 있겠죠. 저처럼 막 3천 받다 6천 받고 막 이렇게 소득이 올라가거나 자산이 올라가는 그런 재미들이 있었는데, 근데 이런 걸 보면서 이제 적당히 자극을 받으시는 거는 좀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자료를 보실 때도 어떻게 분석해서 봐야 되는지는 글을 좀 썼으니까 이제 네프콘 오셔가지고 좀 상세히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여기 너무 몰입해가지고 내가 몇 등이라니 막 이러면서 막 너무 몰입하지는 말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본적으로 우리나라 가구나 우리나라 자산은 생각한 것보다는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거든요. 그런데 자산은 결국 부동산 의존도가 너무 많다 보니까 작년에 부동산 가격 하락하면서 순자산이 감소를 했어요. 이것도 굉장히 오랜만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부동산 시장이 좀 좋지 않다 보니까 순자산이 감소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부동산에 너무 orient된 그런 자산 구조를 계속해서 가져가기보다는 자산 배분 전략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어떤 시사점을 주는 그런 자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타 상세한 내용은 네프콘에 오셔서 보시면은 또 재밌는 내용 많기 때문에 잠깐 영업 좀 한 겁니다. <laughs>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 채상욱의 부동산 세미나 이렇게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